염불하면 마음이 청정해지고 몸도 청정해집니다. 우리의 몸이 왜 병에 걸리나요? 그것은 걱정과 근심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경전에서 경계는 마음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마음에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걱정, 근심, 번뇌, 집착이 많아서 몸의 세포 조직이 변하고 파괴되기 때문에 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청정하면 몸의 모든 세포와 기관 조직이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하게 되며 정상적이면 병이 생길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정하면 몸도 청정해집니다. 전공노화상.